안녕하세요, 박쥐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구독을 많이 해주셔서 힘이 나고 있습니다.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자, 오렌이 추가되면서 상아탑 월드 던전도 추가됐죠. 당연히 탈리스만도 출시했습니다. 저놈의 탈리스만이라는 뜻이 뭐죠? 사전적인 의미를 좀 찾아봐야겠어요. 그리고 발록 진영 엔피씨로부터 대장군의 표식과 표식 강화 재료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대장군의, 대장균이란다. <laughs> 대장군의 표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표식 제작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냥. 자, 영혼의 파편 백 개를 모아서 엔피씨한테 선물해주면 됩니다. 그 우호도 올리는 엔피씨, 엔피씨 우호도 올리는 방법 있잖아요. 그 선물을 영혼의 파편을 주는 거예요. 시간당 약 삼십 개를 획득 가능합니다. 한 시간 돌려보니까 이십칠 개 얻었죠. 삼십 개도 나오더라고요. 이게 이십칠 개, 삼십 개를 모을 수 있다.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하면 제작 가능합니다. 표식 강화 방법이에요. 이 표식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최종 단계까지 강화한 이후에 삼십 퍼센트 확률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 자, 아까 시간당 삼십 개 획득 가능하다고 했죠. 그러면 이 대장군의, 대장군의 표식을 얻은 이후에 일 강을 하는데 세 시간 반이 걸리고 이 강을 하는데 일곱 시간, 삼 강을 하는데 열 시간 삼십 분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일 강에는 백 개가 소모되고 이 강에는 이백 개, 삼 강에는 삼백 개가 소모됩니다. 근데 이것도 확률이에요. 일 강은 백 퍼센트, 이 강은 팔십 퍼센트, 삼 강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이 표식 강화 방법을 보시면 영혼의 파편을 모아서 확률에 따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자, 플러스 삼 대장군의 표식이 되는 거예요. 플러스 삼 대장군의 표식이 되면 요걸 가지고 그 고급 등급의 대장군의 표, 표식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그 확률은 삼십 퍼센트예요. 최소 이십 시간 정도 돌리면 약 삼 주 정도 걸리겠죠. 고급 등급 획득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최소 이십 시간 정도 돌리면 고급 등급 획득이 가능하다. 삼십 퍼센트 확률이죠. 그러면 육십 시간 정도 돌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약 팔 주가 걸리겠죠. 팔 주. 왜냐하면 일 주에 기본적으로 일곱 시간 주니까요. 근데 얘들이 판단한 거예요. 어, 얘네 너무 빨리 모으는데? 왜냐하면 핵과금러들이 몰이사냥을 하면서 파편을 엄청나게 모은 거예요. 벌써 뭐 고급 등급 몇 등급까지 막 올린 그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이번에 패치를 했어요. 패치를 한 걸 쭉 보면 상아탑 밸런스가 변경되었습니다. 몰이사냥 못하게 변경했어요. 그러면서 영혼석 파편 드랍 확률을 변경되어, 뭐야 이거? 영혼석 파편 드랍 확률이 변경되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얘들은 또 약간 역겨운 게 뭐냐면 요런 것들을 변경이라고 해요. 이거 너프잖아요. 예. 영혼석 파편 드랍 확률을 줄였습니다 라고 그냥 적어야 되는데 자기들 불리한 거는 이렇게 순화해서 적습니다. 진짜 예. 저런 머리를 왜 이딴 데 쓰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변경됐습니다. 예. 시간당 삼십 개 세 시간 반에서 시간당 열다섯 개 일곱 시간. 즉 대장군 표식 하나 만드는데 세 시간 반이면 됐는데 일곱 시간 늘어난 거예요. 지금 드랍 확률이 거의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해보니까. 왜냐면 지난번에 한 시간 하니까 이십칠 개 모였는데 지금 한 시간 하면 약 열세 개에서 열다섯 개예요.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절반으로. 변경 후에 어떻게 되냐라는 겁니다. 자, 강화하는데 세 시간 반이었잖아요. 일 강 하는데 일곱 시간, 이 강 하는데 십사 시간, 삼 강 하는데 스물한 시간 이렇게 소모됩니다. 업그레이드 하는 데는 최소 이십 시간이었잖아요. 최소 사십이 시간 소, 소요됩니다. 삼십 퍼센트 확률이니까 약 백이십 시간 정도 소요가 예상됩니다. <laughs> 고급 등급 업그레이드까지 최대 육십 시간 정도 생각했는데 지금 백이십 시간 정도로 늘어난 겁니다. 약 두 배가 늘었죠. 이제 이렇게 되면 엔씨가 항상 추구하는 방법입니다. 뭐냐 하면 되게 힘들다는 걸 느끼게 해요. 사람들이. 아, 힘들어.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러다가 씨, 날 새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무언가 솔루션을 내놓습니다. 제, 쟤네들 딴 솔루션인 거죠. 즉 영혼석 파편을 모으기 굉장히 힘들다라고 지금 느끼게 하고 있어요. 그나마 뭐 삼십 개 모이던 것도 절반으로 줄였으니까. 근데 얘들이 이런 다음에 영혼석 파편을 판매한다면 어떨까요? 진짜 사탄도
어이 변기태, 너 사탄 들렸어? 절대 아닙니다, 목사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사탄도 울고 갈 기업이죠. 진짜 얘는 하는 거 보면. 영혼석 파편을 파는지 안 파는지 봅시다 한번. 예, 그건 좀 지켜보는 걸로 하고요. 우선 매우 높은 확률로 팔 거라고 생각합니다. 패키지에 끼워 팔거나 영혼석 파편석, 영혼 파편석, 뭐 일일 패키지 이렇게 팔 거예요. 그렇게 팔면 이제 그때는 욕을 계속하면 됩니다, 진짜. 자, 게임업체의 도덕적 타락이 좀 보이는 게 있어요. 게임업체라고 하면 뭐 누군지 아시겠죠? 이 포인트를 좀 지적해 보겠습니다. 무슨 얘들은 유저를 괴롭혀서 돈을 뜯어내는 약간 양아치식 운영이 좀 돋보입니다. 어떤 양아치식 운영을 하고 있냐라고 하면, 자, 첫 번째 문제점입니다. 봉이 김선달식 운영을 하고 있어요. 봉이 김선달이 뭔지 아시죠? 대동강물을 돈 받고 팔려고 했던 애들입니다. 애입니다. 자, 그거랑 똑같아요. 지금 보시면 지금 상아탑에 있으면 피가 줄어드는 속도 보세요. 거의 일 초에 사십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보시면 자, 띡, 띡, 띡. 주옥 물약 먹으면 칠십 정도 찹니다. 칠십. 칠십 정도 차는데 지금 초당 사십씩 피가 줄어들고 있어요. 자, 일 초당 피가 사십씩 깎이고 있습니다. 물약 회복률이 저하되죠. 요 두 가지 디버프가 있습니다. 얘들이 던전에 들어가면 디버프를 거는 거예요. 근데 요 디버프를 걸어놓고 이 탈리스만이라는 걸 이십 단계를 찍으면 상아탑의 균열의 사념에 완전한 저항력을 얻는다. 자, 니네 피, 피 까이는 거 정말 싫지, 힘들지, 이십 단을 찍으면 피가 안 까여 라고 하는 겁니다. 즉 얘들한, 우리한테 뭔가 단점을 주고 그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돈을 써 얘들아, 요런 거예요.
요런 식의 운영이 너무 심합니다, 얘네. 자, 몹을 강하게 해놓고, 그리고 몹이 엄청 강하잖아요. 들어가면 이 잡기 힘들어요. 잡기 엄청 힘들게 했으면 뭔가 스펙을 올리고 레벨을 올려서 요걸 극복하게 해야 되는데, 아이템을 업그레이드해서 극복을 하게 해야 되는데, 요런 식으로 좀 입장시 발동이라고 해서 지금 상아탑의 마물 대상 추가 데미지를 오십을 올려놨어요. 오십을. 오십을 올려놨습니다. <laughs> 아니 무슨 아시죠? 원거리 데미지 일 올리려면 얼마나 힘든지 아시잖아요. 뭐 컬렉션도 올려야 되고 뭐 무기도 플러스 일 강 해야 되고 이렇게 힘든데, 지금 요 상아탑의 탈리스만이라는 걸 찍으면 추가 데미지 오십을 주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무조건 찍으란 거예요. 이십 단을 안 찍더라도 너네 돈을 써가지고 최소 십 단, 십오 단은 만들어 라고 강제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진짜 봉이 김선달, 김선달식 운영인 거죠. 그리고 spec up을 강제하고 있어요. 어떤 측면이냐 하면, 상아탑이 힘들어. 그럼 안 가면 되잖아요. 근데 안 가게 안 만듭니다. 나 뭐 오만의 탑 탈리스만 또 니네한테 속아가지고 올려놨는데 굳이 내가 상아탑을 가야 돼? 라고 하는데, 여기 상시발동이라는 걸 추가하고 있어요. 탈리스만 올리면 이 상아탑에 가지 않더라도 물리방어력이 올라가고, 그 다음 피브이이 원거리 데미지가 십이나 올라갑니다. 이십 단을 찍으면. 요런 식으로 spec up을 강제했어요. 너네 상아탑 안 가더라도 통행료는 내야지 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 뭐든지 다 확률이에요. 얘네. 뭐든지 다 확률이에요. 어떻게 된 게. 재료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죠. 초반에 얼마 안 들어가요. 어? 얼마 안 들어가네? 얼마 안 들어가네? 이러면 시작해요, 탈리스만을. 근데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정말 극악의, 극악의 재료가 들어갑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확률을 자꾸 얘들이 도입하고 있어요. 자, 보면 아덴월드 탈리스만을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십사 단계를 도전하고 있는데 지금 확률이 이십사 퍼센트예요. 성공 확률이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재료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데 이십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근데 원래 이십 퍼센트였습니다. 한번 실패하면 이 퍼센트 올라가요. <laughs> 근데 여기서 더 문제가 뭐냐면 최대 확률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아무리 실패해도 최대 확률이 삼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이 천장을 안 넣어놨습니다. 어찌 보면. 이걸 백 퍼센트로 만들어야 천장인 건데 끝까지 올라가는 것도 좀 약간 극혐이긴 해요. 근데 삼십 퍼센트가 최대치가 삼십 퍼센트라서 계속 계속 실패해도 계속 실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요런 식의 운영을 하는데 상아탑 탈리스만 보세요. 지금 얘들도 지금 사십팔 퍼센트, 현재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한번 실패해서 그래요. 원래는 사십오 퍼센트인데 한번 실패해서 사십팔 퍼센트인 겁니다. 이것도 계속 올라가면 아덴, 아덴월드 탈리스만과 똑같겠죠. 예, 확률이. 최대 확률을 삼십 퍼센트로 잠궈놓고 계속 올리, 올라갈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또 얘들 뭐 봉인된 부적으로 확률을 높게 측정해 놨잖아요. 오만에서. 그런 식으로 또 장사를 할 겁니다. 또 그걸 돈으로 팔고 있죠. 예, 이렇게 탈리스만 상자라고. 음, 만천 원씩 하루에 그 일수 걷는 거죠. 너네 이거 내고 빨리 업그레이드 해야지. 그냥 또 도박장을 열어놓은 겁니다. 실패할까 성공할까. 이 바카라인 거예요. 바카라. 바카라가 그 성공 아니면 실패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그냥 바카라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게임 업체인지 도박 업체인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근데 얘들이 항상 얘기하는 게 형평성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들어온 성, 성평성이라고 하는데 뭐 혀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들어보세요.
성평성, 성평성.
<laughs> 예, 안타깝네요. 아무튼 형평성을 맨날 드립을 쳐요. 뭐 기존 유저들의 형평성이 어쩌고저쩌고 이런 부패식 형평성이 되게 심합니다.
성평.
왜냐하면 이 자본, 이 제작 개수에 제한이 없어요. 지금 보면 상아탑 탈리스만 조각 상자라고 있잖아요. 요거 페일러 회복 물약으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제작 개수 제한이 없어요. 자본주의에서 게임 밸런스의 형평성은 없습니다. 얘들한테 돈을 엄청나게 쓰면 그냥 쭉 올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 게임이라는 게 좀 시간도 투자하고 그 다음에 노력도 해서 이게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돈만 쓰면 그냥 형평성 따위는 없는 거예요. 돈 많은 애들 그냥 쫙 올려라. 좋습니다. 돈도 실력이니까 돈을 올리는 건 좋지만 항상 얘들은 형평성이라는 게 본인들 수입에 유리하냐 안 유리하냐를 계속 따지는 거예요. 자, 자기, 그 자기들의 수입에 불리하면 형평성에 어긋난다라고 얘기합니다. 항상. 근데 더 문제가 있어요. 이 자기 돈을 써서 이렇게 뭐 최대치까지 올리는 건 뭐 어쩔 수 없다고 하겠습니다. 예, 뭐 자본주의니까. 근데 프로모션 비제이의 병폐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럼 프로모션 비제이들은 뭐죠? 예, 걔들한테 주는 돈으로 뭐 그, 그 사람들은 그게 뭐 자기들이 버는 수입이라고 하는데 좀 그건 좀 다른 얘기입니다. 이거 뭐 저랑 토론을, 토론을 한다면 좀 할 말이 없게 만들 수 있는데 뭐 굳이 여기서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프로모션 비제이들이 이걸 시원하게 찍습니다. 왜냐하면 시원하게 찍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이십 단 찍어놓고 야, 이거 시원시원하게 사냥 잘 되네 라는 게 보이면 사람들이 견물생심입니다. 모르면 약인데 아, 이십 단을 찍으면 저렇게 되네, 아씨 나도 찍고 싶다라는 생각을 만들게 하는 그 수단인 겁니다, 프로모션 비제이는. 아유 참, 이게 병폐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근데 곧 엔씨가 프로모션 비제이 손절할 것 같습니다. 몇 가지 포인트가 보여요 지금. 근데 본인들은 그거 모를 겁니다. <laughs> 모를 거예요. 지금 자기들 손절하려고 하는지 모를 거예요. 이건 다음 기회에 제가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laughs> 드디어 프로모션 비제이가 사라지면 본격적으로 저희가 재밌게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치트키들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어차피 탈리스만도 그렇고 영혼의 파편석도 그렇고 획득하기 쉽게 풀어줄 겁니다. 그래서 너무 다급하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명하고 효율적인 게임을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항상 이렇게 분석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이번에 삼 분기 엔씨소프트 실적 발표됐죠. 영업이익이 일 년 새 오십 퍼센트가 늘었답니다. 그 중에 리니지 W가 가장 많은 매출을 올렸대요. 리니지W가 삼 분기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삼십삼 퍼센트다라는 겁니다. 진짜 예, 여러분들 저는 현명한 리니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현명한 리니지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얘들이 항상 설계해놓은 이 가혹한, 가혹한 비엠에 넘어가지 마세요. 본인들도 얘기했잖아요. 가혹하다고.
지금 같은 이런 가혹함이나 어려움이 없이 가혹함이나 어려움이 없이.
가혹함이나 어려움이 없이.